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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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네, 여러분 진짜 봄이 왔습니다. 제 옷 보이시나요? 네, 저희 치마에도 꽃이 폈는데요. 오늘은 봄 소식과 함께 난향동에 있는 꿈둥지를 찾아왔습니다. 먼저 출연자분들이 세 분 계시는데요. 소개 전에 각자 생각하고 있는 평소에 너무나도 즐겨 찾던 꽃길 있으시면 한 군데씩 한번 알려봐 주시겠어요?
예, 저부터 갈게요.
맨 오른쪽부터. 네.
저는 저 신림 5동에 그 예전에 패션 문화의 거리가 있습니다. 지금 걷고 싶은 문화의 거리인데 거기에 지금 이제 벚꽃은 좀 졌지만 한 4월 달에 보면 벚꽃길이 참 좋습니다. 그거 추천합니다. 예.
아, 네. 그러면 여기 여성분.
아, 예, 예.
네.
저희 집 뒤에도 산복도로라고 자동차가 없는 거리가 있어요. 거기도 양쪽에 벚꽃을 쫙 심어놨는데 굉장히 좋고 차가 없기 때문에 자전거 타고 산책하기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자주 나가고 있습니다.
산복도로요?
예, 이름이 산복도로예요.
아, 네. 검색하면 나오는 거죠.
네, 그럴 거예요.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옆에 분은요?
예.
어, 제가 난곡에서 40여 년을 살아왔는데요. 가장 추천하고 싶은 곳은 좀 특별한 곳인데 남강고등학교 교정을 <laughs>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남강고등학교 출신이신가요?
<laughs> 네, 남강 나왔습니다.
<laughs> 아, 네네. 교정이 그렇게 아름답다고?
네. 예, 예. 거기가 거의 산 밑에 있어요. 뭐 아신 분은 알겠지만 그래서 거기 언덕이 굉장히 높거든요.
네네.
근데 그 교정부터 이제 입구부터 학교 정문부터 교정 뒤에 또 산까지 이맘때면은 굉장히 이제 그 꽃들이 많이 핍니다. 뭐 목련, 그다음에 진달래, 뭐 무엇보다도 이제 벚꽃도 많이 피고요.
네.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 남강고등학교가.
네, 저도 한번 꼭 가봐야겠네요. 네, 이런 꽃길들도 많겠지만 관악구청 홈페이지 그리고 페이스북, 카카오스토리 친구 추가해서 찾아보시면 더 많은 정보들 얻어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출연진들과 함께 얘기해 볼 텐데요. 자, 여기가 어디일까요? 뒤에 보이시나요? 자, 맨 오른쪽부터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단법인 관악구 소기업 소상공인의 총무이사를 맡고 있는 이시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관악 소셜 리딩 그룹이라고 예전에 여기서 관악 SNS 교육을 하다가 지금은 관악 소상공인 SNS 스쿨이라는 단체를 이끌고 있는 오경순 SNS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사단법인 관악구 소기업 소상공인회 교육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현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난강고를 나오신.
네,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관악구 소상공인이죠. 네, 먼저 단체가 어떤 단체인지 소개 한번 부탁, 어느 분이 해주실 건가요?
교육위원장님.
네.
저희 회장님이 나오셔야 되는데 <laughs> 지금 네, 근데 지금 저희 유덕현 회장께서 다른 일이 아니라 저희가 또 서울 지역의 소상공인 연합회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일이 생기셨다고.
그래서 그 회장단 회의가 오늘 또 이 녹화 일정하고 겹쳐서 지금 못 오신 건데요. 저희 단체는 소상공인, 그러니까 소위 이제 골목상권이라고 말하는 그런 상점가의 사장님들, 또 전통시장의 상인분들을 대표해서 그분들의 권익, 그리고 또 그분들이 또 장사를 더 잘하실 수 있도록 자생력을 또 향상시키는 그런 일을 좀 저희가 지원하고 또 제도적으로 부족한 것들이 있으면은 또 유관기관에 건의하고 뭐 이런, 뭐 포괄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 소상공인을 위한 소상공인 또 스스로가 만든 그런 비영리 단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네. 그렇군요. 대기업이 아닌 <laughs> 소상공인을 위한 단체.
소상공인입니다. <laughs> 네네.
네, 알겠습니다. 대기업이 아닌 소상공인의 기준이 어떻게 되나요?
네, 있죠. 소상공인이라고 하면은 그 소기업 및 소상공인 지원을 위한 특별조치법의 기준에 의하면은 상시 근로자의 수가 5인 미만인 사업장의 사업주를 말합니다. 물론 이제 뭐 일부 뭐 운수나 광업이나 뭐 일부 업종들은 10인 미만인데요. 대부분의 이제 상점가 사장님들은 5인 미만의 종업원을 둔 사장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출액이나 뭐 이런 기준은 따로 없고요.
아, 따로.
현재는 그 종업원 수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저희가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시장에서 보는 그 채소 가게, 슈퍼, 편의점 이런.
네. 그럼요.
아, 네.
예, 네, 맞습니다.
그런 기준으로.
거의 대부분 다 심지어는 뭐 그 변호사분들도 그리고 회계사분들도 고용하고, 그렇죠.
아, 네. 아, 그래 5인 미만만 되면.
5인 미만이 되시면은 다 저희 소상공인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네.
네.
그렇군요. 네, 요즘에 소상공인이라고 하니까 관악구뿐만 아니라 상공인들이 굉장히 어렵잖아요. 소상공인들이. 그러면 소상공인회에서 어떤 활동들로 하고 계시는지, 그 어려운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까도 그 교육위원장님께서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저희가 그 2014년부터 그 리더스 아카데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 리더스 아카데미는 그 관악구에 있는 소상공인 분들의 그 경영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그 서울시와 그리고 중소기업중앙회 서울지역본부 그리고 관악구에서 지원을 받아서 무료로 저희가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또 그리고 아울러서 2014년부터 그 마이스터 페어를 하고 있는데 그 마이스터 페어에서는 하는 목적이 저희 그 관악구에 있는 소상공인 분들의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를 시켜드리고 그 홍보를 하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그 마이스터 페어가 이제 올해로서 이제 3년 차인데 매년 그 수익금의 일부를 저희가 모아서 연말에 불우이웃돕기나 아니면 그 관내에 청소년들에게 장학금을 일부 전달하고 있습니다. 네.
외워오셨어요?
네. <laughs>
<laughs> 굉장히 말씀을 잘하시는데 리더스 아카데미에서는 어떤 주로 교육을 하시나요?
네. 주로 보면 이 소상공인 분들이 주로 이 경영이라는 거를 배우지를 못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그 이제 우수한 강사분들한테 경영이라는 무엇인지 그리고 또 재무라든지 회계라든지 뭐 실무적인 것들을 강사들이 그 일주일에 2시간씩 해서 10강, 그러니까 10번의 강의를 통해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네. 10번. 아, 그렇군요.
네.
네네. 리더스 아카데미는 조금 이따 다시 같이, 예.
네.
이번에도 리더스 아카데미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합니다.
자세하게 이제 어떻게 하고 싶은 분 계시잖아요.
<laughs> 네.
한번 홍보 좀 해주세요.
네. 지금 이제 저희 이시현 그 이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저희가 3년 전부터 그 리더스 아카데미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때마침 다음 주 월요일에 제5기 아카데미가 개강을 합니다.
때마침 그죠?
네, 때마침. <laughs> 예, 예. 글쎄요, 이 방송이 나갈 때쯤이면 저희가 첫 강좌를 시작했을지 모르겠는데, 이 강의가 무료 강의이지만 이게 아주 훌륭하신 강사님들을 돈을 주고 모시는 강의예요.
<laughs> 네네.
그래서 굉장히 비싼 강의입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서울시와 중소기업중앙회에서 이렇게 예산 지원을 해주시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관악구청에서는 관악구 평생학습관을 해마다 이제 무료로 대관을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올해도 관악구 평생학습관, 여기 남부순환로변에 있죠. 그 남부초등학교 건너편쯤이죠.
네네. 네.
거기에서 올해는 매주, 이번 5기는 매주 월요일 3시 30분부터 5시 30분까지
네.
진행하게 됩니다. 평생학습관이 굉장히 자기 기능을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강의가 꽉 차 있습니다, 늘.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도 시간 맞추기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래서 4시부터 6시 하면 딱 좋은데 행사가 그 뒤로 또 무슨 학교가 또 있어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3시 30분부터 5시 30분까지 2시간 이렇게 진행되고요.
네.
강의 내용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기본적으로 세무, 법무 관련된 그 경영과 관련된 지식, 또 마케팅, 그리고 건강과 관련된 교양 프로그램 이런 것들까지 있어서요. 굉장히 유익하다고 평이 많이 나 있고요. 특히 이제 지난 4기부터는 이 강의를 수료하시게 되면 소상공인 자금 지원을 받을 때 교육을 받는 부분이 있어요. 진흥공단에서 소진공에서 의무적으로 교육을 받아야 대출이 나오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
네.
그 교육이 면제입니다.
정말 네, 잘 들어 놓으셨다가 네, 필요하신 분들 꼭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육을 들어놓으시면 교육 내용도 좋지만 그런 행정적인 서비스도 받으실 수 있어서 굉장히 유익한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많이 참석해 주십시오. <laughs>
<laughs> 아니, 어느 누구나가 다 참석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니면 장사하시는 분만 참석을 하는 건가요?
아무나 하실 수는 없고요. 사실 저희가 소상공인을 위한 강의인 줄 알기 때문에 일단은 소상공인이셔야 되고요.
네. 네.
그리고 관악구에 거주하시거나 관악구에 사업장을 가지고 계신 관악구에 근거를 두신 분들이셔야 되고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관악구민 여러분들 잘 들으셨죠? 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번 교육 때 혹시 교육하시나요? SNS 교육으로.
아니요. 리더스 아카데미에서 하는 거는 그거고 또 요거는 또 여기서 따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잠깐 알려주셔도 될까요?
네. 네.
네.
여기는 이제 전문적으로 SNS 교육만 하는 거예요. 아까 리더스는 세무니 뭐 여러 가지 소상공한테 필요한 교육을 전부 하는데 이 SNS 이제 관악 이 공식 명칭은 관악 소상공인 SNS 스쿨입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소상공인들이 SNS를 활용해서 자기의 그 사업에 조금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교육으로 예, 좀 장기적으로 예, 이렇게
그렇죠. 요즘에는 네. SNS를 빼놓고는 거의 진짜 뭐 장사를 못한다는 정도로 저희도 어디 뭐 먹을 거 뭐 찾으면은 우선 검색부터 하게 되니까 그 교육을 하고 계시는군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잘하시겠습니다.
<laughs>
지금 얼마 동안 교육이 진행되고 있었나요?
예. 지금 1년 과정으로 지금 예, 5회차 했습니다.
1년 과정으로? 아, 5회차.
그래서 예, 예, 이제 초급반, 중급반, 뭐 이렇게 고급반, 전문가반까지 계획을 짜고 장기적으로 이렇게 교육을 할 계획입니다.
야, 진짜 멋지십니다. 멋진 일들을 하고 계신데, 그러면은 소상공인의 가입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 주위에도 이번에 가게를 차리셨는데 제가 이런 단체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그런 건 어떻게 가입해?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가입을 할 수 있는지 서로 미루시지 마시고, 자,
<laughs> 더 자세히 하니까.
<laughs> 네, 네.
네, 바로 옆에 계시니까 말씀해 주세요.
저희 그 단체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리더스 아카데미를 통해서 가입하시는 게 제일 이제 많으세요. 그러니까 아카데미를 수강하시려면 기본적으로 저희 회원이 되셔야 되거든요. 그때 이제 저희 양식에 맞춰서 기본적인 정보를 저희한테 오프라인으로 주시면 되는데요. 그거하고는 별도로 늘 저희는 인터넷 카페나 또 저희 연락처가 있습니다. 저희 단체에 또 팩스도 있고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입을 희망하신다는 그런 내용을 주시면 저희가 역으로 가입서를 보내드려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사업자 등록 번호나 상호, 개인정보 동의서 요 정도까지 해서 저희한테 팩스로 보내주시거나 이메일로 보내주시거나 오프라인으로 또 직접 갖다 주시거나 이런 형태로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전화번호하고 이메일하고 카페 주소 지금 알려주세요.
전화번호는
<laughs> 전화번호는 네, 다른 말, 네, 8,
<laughs> 876-7883번이고요.
네네.
팩스 번호는 876-7884번이고요.
네, 카페.
카페는 포탈 얘기해도 되죠?
네, 해도 됩니다.
저희가 카페 개설을 네이버에만 해놨어요.
네. 네네.
관리가 좀 힘들어서. 그래서 네이버에서 관악구 소상공인회 검색하시면 아마
나옵니다.
카페 네이버 닷컴 슬래시 케이비즈 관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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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그 세 군데 채널이 열려 있습니다. 네.
네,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 분 다 함께 한번 여쭤볼게요. 요즘에 대기업들이 동네 슈퍼마켓, 빵집, 할 거 없이 소상공인들을 굉장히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주민들께 한 말씀씩 해주실 말씀 있다면.
네.
네, 저부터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관악 주민 여러분. 예, 지금 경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하지만 집에서 쓰시는 생활용품이나 신선식품 등은 동네 슈퍼나 아니면 동네 정육점, 그리고 골목 상가나 아니면 가까이에 있는 전통시장에서 꼭 구매해 주시고 꼭 구매해 주셔야지만 이 관악구 지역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지금 선거운동 보고 있는 줄 알았어요.
아닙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막 이렇게 하니까.
네.
예, 선생님.
네, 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어렵다 어렵다 하지 마시고 같이 이렇게 뭐 이렇게 SNS 교육이라든가 또 이렇게 소상공회라든가 교육 같은 것이 있을 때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셔서 같이 협업과 예, 이런 그런 그 자리를 계속 찾고 만들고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면 길도 서로 서로 의견을 나누면서 찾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자.
네.
<laughs>
어, 뭐 저희 그러니까 지금 그 우리가 뭐 대형 그 쇼핑몰이나 그 마트 이런 데서 저희가 물건을 사기 시작한 게 그렇게 그 오래된 일은 아닙니다.
네.
근데 사실 저도 어릴 때를 돌이켜 보면은 시장에 어머니 손을 잡고 그 장을 보러 갔을 때 단지 물건을 사는 것보다는 그 안에 볼거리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길거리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런 어떤 설레임 같은 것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요새는 그런 거를 마트 이런 데서는 사실 찾아보기 어렵고요. 특히 우리 콩나물 좀 더 주세요. 뭐 깎아주세요.
아, 그럼요, 그럼요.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물건도 좀 만지고 고르고 이렇게, 그리고 또 특히 사장님과 이렇게 서로 대화하면서 이게 이제 장을 보는 게 단순 장을 보는 것이 아니라 좀 정을 느끼면서 사는, 그러니까 그런 것이 있는 곳이 사실은 전통시장이고 골목 상권이고 그렇거든요.
네.
그리고 통계 자료에서도 나오지만 일부 미끼 상품을 제외하고는
맞아요.
품질에서나 가격에서나 그 전통시장 그리고 상점가의 제품들이 더 우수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릴 때 또 사장님이 될 거야 또 이런 꿈을 키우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잖아요.
<laughs> 그럼요. 네.
커서 또 이제 정년을 하고 나면 그래도 내 가게 하나 갖는 것이 꿈이었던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우리 경제의 생태계가 좀 이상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제 큰 기업 위주로만 생존하게 되고 작은 기업들이 살 수 없고, 사실 그런 생태계는 좋은 생태계가 아니거든요.
네.
예, 뭐 상위 포식자도 있어야 하고 또 하위에 있는 그런 초식동물도 있어야 되고 식물도 있어야 되고 나무도 있어야 되고 풀도 있어야 되고 하는 건데 지금은 큰 것들만 살아남는 그런 경제 환경인 것 같아요.
네.
저희 단체가 사실 그런 부분에 좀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거고, 저희가 경제적 구조적으로도 9988이라고 하잖아요. 소상공인이 전체 기업 수의 99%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전체 고용의 또 88%를 담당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홀대받고 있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는 요새는 정말 밀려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임대료 문제도 사실은 뭐 젠트리피케이션이라는 말도 있지만 상권을 좀 형성해 놓으면 또 이렇게 임대료를 좀 너무 과하게 올려서 또 밀려나가는 상황도 생기고 이런 좀 그런 어려움이 많이 있는데요.
맞아요.
그래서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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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 소상공인들, 네, 주위에 있는 가게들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란다는 그 말씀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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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그렇죠.
<laughs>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음.
자, 이렇게 말씀이 나왔는데 장사들 하고 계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하고
예, 그럼요.
네,
계신 거죠?
예, 예.
맞습니다. 네.
그죠?
예, 예.
무슨 장사들을 하시는지 이쯤 되면 조금 궁금해집니다.
네, 저부터 아닙니다.
예, 선거운동 하시는 거 아니시고, 예, 예, 예.
<laughs> 저희 이 소상공인 이 단체복이고요.
어떤 장사를? 아, 네네.
네. 그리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laughs> 네.
<laughs> 예, 어떤 장사를?
네.
네.
저는 저기 2010년부터 그 신림오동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 문화의 거리 안에서 그 식육 판매점, 그 정육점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정육점이요?
뭐 이미지랑 좀 안 어울리게 정육점을 하고 있는데, 예.
아우, 안 어울리신다고요? 어떤 거 드셨어요?
<laughs>
<laughs>
예. 저희는 이제 그 무항생제 한우랑 그리고 뭐 돼지고기랑 예, 뭐 예를 팔고 있고 저희 가게에서는 이제 가장 뭐 잘 나가는 제품이 뭐 고기도 있지만 그 양념육 같은 게 잘 나갑니다. 특히 이제 관악 주민들이면 한 반 이상은 드셔보셨을 수도 있지만 그 저희가 수제 소세지를 만듭니다.
아, 네.
매장에서. 예, 근데 거기에는 이제 천연 이제 창자로 돼지 창자로 해서 방부제를 안 넣고 무색소랑 무첨가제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100% 저희 나라 고기만으로 해가지고 만든 건데 참 맛있습니다. 네.
예, 아까 말씀하실 때는 약간 경직되시더니 지금 내 가게 말씀하라니까 아주 신이 나셔가지고 입에 막 아유.
<laughs> 네. 그리고 뭐 신림오동에서 고기 맛있다는지 물어보시면 다 저희 가게를 아마 지칭해 주실 겁니다. 네.
제가 꼭 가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꼭 물어봐 주십시오.
<laughs> 네, 저도 한번 꼭 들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네.
예.
그러면 어떤 또
음.
감사합니다.
아, 저는 뭐
네,
예, 예, 강사니까.
강의하니까요.
예.
네, 네, 네.
네, 네.
저는 인터넷 쇼핑몰 사장입니다. 2004년부터 인터넷으로 물건을 팔고 있는데 엄밀히 말하면 저희가 유통이라기보다는 또 제조예요. 저희가 스마트폰 관련된 자동차 관련된 액세서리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아이픽스라고 하는 스마트폰 거치대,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는데 <laughs> 예, 예, 예.
<laughs> 하나 들고 나오지 그러셨어요.
야, 그러게요. 저희가 그 브랜드 판매 이제 제조해서 인터넷으로 직접 팝니다. 왜냐하면 가격이 저희는 다 국내 OEM으로 국내 공장에서 생산을 하는데요. 좀 죄송스럽지만 싼 중국산 이런 제품에 밀려서 브랜드 제품이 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밀려났거든요. 제품들이. 근데 저희는 그래서 고품질의 제품을 싼 가격에 공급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직접 판매해야 되겠다라는 판단을 가지고 온라인으로 인터넷 직판을 하고 있는 일종의 제조사입니다. 저희는 네오픽스 코리아입니다. 기억해 주십시오. <laughs>
<laughs> 네오픽스 코리아.
네네.
네. 따로 홍보하실 거는 없으시죠?
아, 그냥 네오픽스 코리아만 <laughs> 홍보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 검색창에?
예, 예. 저희가 코리아를 굳이 상호에 넣은 것은 우리 제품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laughs> 네네.
그래서 적어도 제 분야에 있는 제품들은 우수한 국내 제품들을 계속 만들어서 소비자한테 인정받고 기회가 된다면 해외에도 수출을 해볼 계획은 있는데요. 아직 역량이 부족해서 <laughs> 내수에만 하고 있습니다. 네.
아닙니다. 세계도 뻗어나갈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힘을 내시고요. 자, 이쯤에서 또 심각한 얘기 말고 <laughs> 심각한 얘기 말고 여기가 소상공인회니까 이런 거 요즘에 자주 하는지 모르겠는데 소상공으로 삼행시 한번 어떨까요?
네.
아, 어려운데.
<laughs> 자, 소상공인의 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laughs>
아,
자, 준비되신 분 계신가요?
아니, 소상공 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런 거 아니에요?
네, 네.
소상공. 네, 그러면
예.
저부터 할까요? 저부터 하는 게.
네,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소,
소중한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오, 상,
아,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공. 어떻게 풀어나가실 겁니까?
<laughs> 공부도 열심히 한답니다. 소상공인 팍팍 밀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우와. 역시 말씀들도 잘하시고 밝으시고, 네, 번창할 겁니다. 소상공인회, 관악구 소상공인회. 자, 이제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저희 방송은요, 네, 유튜브에서 관악마을TV를 치시면 되고요. 생방송이 끝나면 2시간 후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소상공인의 분들도 같이 <laughs> 나왔으니까요. 그분들도 많이 보실 거라고 믿는데, 소상공인의 분들한테 하고 싶으신 말씀은 없으신가요?
소상공인 저희 회원 여러분 늘 희망을 갖고 또 늘 이렇게 열심히 공부도 하시고 그러시는데요. 오늘은 또 마을티비가 왔잖아요.
관악마을TV입니다.
예, 관악마을TV. 회원 여러분, 우리 관악마을TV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윈윈해야죠.
진짜 서로서로 이렇게 윈윈하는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구독 신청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구독 누르면 되나요?
<laughs> 네네, 구독 신청 꼭 눌러주시고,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 우리 마무리를 소상공인회 화이팅으로 끝낼까요?
네.
네.
저희 구호가 있는데,
네, 좋네요.
구호가 있습니까? 저 좀 가르쳐 주세요.
예, 뭐 아니 모르겠지만 저기 소상공이 웃어야 대한민국이 웃는다.
네네.
예.
멋진 말이 저 위에 감춰져 있었네요.
그걸 한번 외치고 끝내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웃습니다.
아, 웃습니다.
이렇게 할까요? 예.
예.
웃습니다.
예.
저거 너무 긴데? <laughs> 자, 그러면은 어떻게 구호를
그러니까 소상공인이 웃어야 대한민국이 웃습니다.
대한민국이 웃습니다. 아, 이렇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먼저 선창 좀 해주세요.
예, 그럴까요? 네. 시작할까요?
시작!
소상공인이 웃어야 대한민국이 웃습니다.
대한민국이 웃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